아, 이 차 방정식 요것의 두 근을 A하고 B라고 할 때 요걸 구해봐라 그랬어요. 근데 우선 두 근부터 구해보자. 이거 인수분해 해볼까? 이 차 방정식 그러면 우선 인수부터, 인수분해부터 생각해보자. 어, 이, 육에 십이. 아, 둘이 조정하면 사가 만들어지겠네. 그죠? 그러니까 x 플러스 육, x 마이너스 이 이퀄 영. 자, 그럼 됐죠? 그러니까 x는 마이너스 육 또는 x는 이야. 근데 이제 여기서 이거래 있죠. 누구를 A라고 하고 누구를 B라고 하든 상관없잖아요. 그죠? 그냥 어 뭐 아무거나 하나를 뭐 A하고 B라고 생각하면 제곱하면 삼십육이죠? 여기는 삼십육, 이거 제곱하면 사십구. 그러니까 둘이 더 했다고 생각하세요. 그럼 사십이 되는 거네 뭐. 그렇죠? 오 번.